네, 여러분 오늘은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공식을 가장 중요한 걸 이렇게 써놨는데요. 네, 의주동. <clears throat> 간접 의문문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한테는 이것이 어떤 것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드실 거예요. 간접 의문문은 우리말로 먼저 생각합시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나는 궁금하다. 네. 이런 문장과 네, 그녀가 네, 어디에 있니? 네, 이 두 문장을 이제 한번 합쳐보는 거죠. 그녀가 지금 어디에 있나요? 네, 이러면 직접 묻는 거예요. 이거 직접 의문문이죠. 이렇게 하면. 그런데 간접 의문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나는 궁금하다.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말로 하면 걔 지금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네. 네, 요거거든요. 네. 이렇게 말하면 직접 묻지는 않았고 그게 궁금하다 이거죠. 또는 뭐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뭐 말해줘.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뭐 알고 싶다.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너는 아니. 뭐 이렇게 하면은 이게 간접 의문문인 거예요. 이해 가셨죠? 자, 그래서 예문을 이게 워낙 근데 간접 의문은 종류도 많고 좀 이제 다른 것들도 좀 있어서 뭐 예외적인 것들도 있어서 이렇게 미리 필기를 좀 해놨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일단 먼저 한번 필기를 해볼까요? 비동사나 조동사는 그대로 써주자 이겁니다. 네, 자, I don't know 라는 문장과 When is your birthday 라는 요런 두 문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너의 생일이 언제니? 하고 직접 물은 거죠. 직접 물었는데 두 문장을 합치면 이렇게 됩니다. 너의 생일이 언제인지 나는 모르겠다. 이렇게 해서 직접 묻지는 않는 그러나 의문사가 들어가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죠? 합치면 이렇게 됩니다. I don't know 하고 자, 어순이 바뀌죠? 의문사, 주어, 동사 해서 나는 모르겠다. 너의 생일이 언제인지. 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간접 의문문이라 하고 어순은 의주동이라고 합니다. 다만 비동사나 조동사는 그대로 써도 돼요. 예문을 하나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밑에 아마 있을 겁니다. 볼까요? 비동사는 어떤 변화 없이 그대로 와요. 네, 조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조동사. 자, 여러분 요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자, I want to know. 나는 알고 싶다. What can I do now? 내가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두 문장이죠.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물으면 직접 의문문. 제가 뭘 할 수 있나요, 지금? 네, 이렇게 묻는 건데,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나는 알고 싶다 하면 이게 간접 의문의 형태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비동사가 아무 변환 없이 네, 어순만 바꿔서 의주동을 맞췄듯이 조동사도 마찬가지. 뭐 can이나 must나 will이나 should, may 네, 이런 조동사는 아무 변화 없이 위치만 의주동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I want to know what I can do now. 이렇게 what I can do now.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것이 이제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 동사가 비동사나 조동사만 있는 것은 아니죠. 비동사나 조동사가 아닌 동사를 우리는 무슨 동사라고 합니까? 그렇죠. 일반 동사라고 하죠. 일반 동사. 이렇게 됩니다. 자, 일반 동사는 do, does, did로 받아요. 네, 모든 부정문이나 의문문은 네, 일반 동사에 대해서는 네, do, does, did로 이제 예, 표현을 해주죠. 자, 요거는 이제 본동사와 결합을 한다. 요 표현이 조금 중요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본동사와 결합을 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잘 보시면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Where does she live? 그녀가 어디에 사니? 이 두 문장을 합치면 그녀가 어디에 사는지 나는 궁금하다. 요거죠? 네. 자, 요건데 네, 이걸 의주동으로 맞추려고 보니까 네, 요까지는 뭐 일반적인 부분이고 나는 궁금해. 나는 궁금해. 그녀가 어디에 사는지. 의문사 주어까지는 오케이. 근데 동사를 쓰면 이게 does live가 돼버리거든요. 네. Does live라고 말하진 않죠. 뭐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 아닌 이상은. 네, 그래서 이때는 의문문을 위해 쓰였던 does를 없애고 여기에 그 성격을 더해주는 것입니다. 네, does는 3인칭 단수를 나타내기 위해 쓰인 거죠. 네. 얘를 없애는 대신에 live의 3인칭 단수의 성격 lives를 붙여주는 거죠. So I wonder where she lives. 이렇게 lives, 네, s를 붙인다. 자, 그럼 이번에는 does가 아니라 did면 네, 과거의 성격을 본동사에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Do you know? 넌 알고 있니? What did he write? 그가 뭘 썼니? 시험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가 시험에서 뭘 썼는지 너는 알고 있니? 이렇게 물으면 되겠죠? Do you know what he 의주 맞췄고요. 의주 동사 맞췄고 의문사 주어 동사인데 did write라고 하면 안 되죠? 네. Did를 없애는 대신 여기에 그 과거의 성격을 합쳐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what he wrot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do는 어떡하나요? 네, do는 <laughs> 3인칭 단수는 이런 과거의 성격이 없이 그냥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 등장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do는 그냥 없애만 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자, 여기에다 이제 슬쩍 하나 끼워 넣을게요. 하나 더. 이 문장을 그대로 나는 궁금하네. Where do you live? 이렇게 넌 어디에 사니? 이런 문장이 있다면 이렇게 되겠죠. 네, I wonder 하고 네, 의문사 주어 하고 이제 동사 do를 없애주는 대신에 이제 얘와 합쳐줘야 되는데 do는 아무 성격이 없습니다. does도 아니고 3인칭 단수도 아니고 과거도 아니에요. 이럴 때는 그냥 do를 없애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쵸? 자, 요렇게만 해주면 되고 또 하나 주의할 점은 뭐냐? 앞에 말이 평서문이면 마침표입니다. 이 뒤에 어떤 형태가 되었건 어떤 형태가 되었건 앞에가 평서문이면 뒤에는 마침표예요. 그렇지만 앞에가 의문문이면 뒤에는 무조건 또 의문 물음표입니다. 위에도 마찬가지겠죠? 앞에가 평서문이에요. 그럼 무조건 마침표. 그죠? 뒤에가 의문문이다. 앞에가 네, 그럼 무조건 뒤에는 물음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까지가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의주동. 그죠? 요런 걸 좀 아셔야 되고요. 자, 세 번째, 이제는 조금씩 다른 거 나와요. 자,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 필기를 먼저 한번 해볼까요? 네, 화면을 잠깐 멈추고 필기를 하고 설명을 들어봅시다. 뭐 적으면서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의주동으로 이제 어순을 맞춰주는 게 간접 의문의 가장 기본인데 의문사가 없이 묻는 경우가 있죠. Do you know? 너 알고 있니? 분명히 묻는 말이지만 when이나 where과 같은 의문사가 없단 말이지. 자, 이때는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의주동 할 수 없고요. If나 whether이라는 접속사를 쓰게 됩니다. 접속사. 그래서 접주동하게 된다. 네. 근데 이때 if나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에요. 그죠? 자, 한번 볼까요? 말을 잘 맞춰서 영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I want to know. 나는 알고 싶네요. 알고 싶어. Do you know? 넌 알고 있니? 저 남자를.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저 남자를 너가 아는지 아닌지 나는 알고 싶다 이거죠. 그죠? 나는 알고 싶다. 너가 저 남자를 아는지 모르는지. 아는지 아닌지 나는 알고 싶다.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의주동 해야 되는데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if나 whether의 접속사가 그 자리를 대신했다. 접주동인 겁니다. 접주동. 물론 뭐 이 do를 없애고 이 성격을 여기다 더해준다. 이거는 같아요. 이 do는 그냥 없애기만 하면 된다 그랬죠, 아까. 또 하나 봅시다. 나는 알고 있다. 나는 알고 있다. Did he kill? 네, the man? 이렇게 되겠죠? 네. 그가 그 남자를 죽였는지 아닌지 나는 알고 있다. 그죠? 근데 원래는 여기 that을 쓰는 게 좀 더 적절해 보이는데 일단은 간접 의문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알고 있다. 의주동 해야 되는데 의문사가 없네. 그러면 접속사 if나 whether를 쓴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접주 동사인데 역시 did를 없애는 대신에 그 성격을 여기다 더해줍니다. 자, did는 과거를 나타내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killed로 해야 된다는 것.
자, 이해가시죠? 네. 자, 일단 세 가지 크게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주동이 간접 의문의 가장 기본이다. 비동사나 조동사는 위치만 바꿉니다. 변화가 없어요. 일반 동사는 do, does, did를 본동사와 결합해서 그 성격을 살려주고 의주동합니다. 자, 의주동 해야 되는데 의문사가 없어. 네, 그럼 if나 whether에 접주동합니다. 이해 가셨죠? 물론 이 설명이 좀 빠르고 네, 한 번에 이해할 수는 없지만 네, 추후에 이제 나갈 내어드릴 연습 문제를 통해서 많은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laughs> 자, 네 번째인데 요거 한 단어의 여러 성분 또는 그 반대. 아니, 뭔 말이냐. 일단은 구구절절한 설명보다 역시 예문을 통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Do you know? 너는 알고 있니? 라는 문장과 Who broke? 야, 누가 깼냐? 그 유리창을. 네. 그러면 이거 한 문장으로 합치면 아, 그 유리창 누가 깼는지 넌 알고 있니? 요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합치려고 합니다. 자, do you know? 그냥 써주면 되죠. 네, 의주동 해야 되는데 지금 잘 보시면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 이 who가 말이에요. 누가 깬 것이냐 하고 묻는 말인 동시에 이 who가 유리창을 깬 주체가 되기도 합니다. 주어의 역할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이 who가 의문사와 주어의 역할을 겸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한 단어인데 여러 성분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죠. 두 성분이죠. 두 성분. 그래서 네, 교묘하게도 이 경우는 do you know who broke the window 하고 아무 변화 없이 그냥 합쳐준 상태입니다. 의주, 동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반대로 되게 여러 단어가 의문사 하나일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꼭 what이라고만 묻진 않잖아요. 그죠? 잘 보세요. 자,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What kind of food? 어떤 종류의 음식을 did your big brother eat? 이렇게 되겠죠? 너의 큰 형이 먹었니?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합치면 나는 궁금하네. 너의 큰 형이 어떤 종류의 음식을 먹었는지. 이렇게 하면 이게 간접 의문이죠. 의문사가 여기서 이제 what만 의문사가 아니라 what kind of food까지가 다 의문사입니다. 그죠? 주어가 누구예요? 주어가 꼭 he나 she 한 단어일 필요가 없죠. 그죠? Your big brother이 다 주어입니다. 그죠? 의주 동인데 그 와중에 또 did는 없애고 예, 본동사와 합쳐서 네, 그 성격을 살려줘야겠죠. eat가 아니라 ate 이런 것들. 우리가 여러분들 그래서 흔히 주의하셔야 될 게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네. How old are you 할 때 의문사가 뭐죠, 여러분들? 여기서 How만 의문사인가요? 아니죠. 네, how 어떻게라고 묻고 있는 게 아니라 몇 살이냐고 묻는 거예요. 그죠? 얼마나 나이가 들었냐. How가 아니라 how old까지가 의문사인 겁니다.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죠? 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which food, 어떤 음식을 뭐 이렇게 막 말을 만들어 봅시다. 너 어떤 음식 먹고 싶냐? 라고 했을 때 which만 의문사가 아니라 어떤 음식을 너는 먹고 싶냐 이거죠. 그래서 which food까지가 다 의문사인 겁니다. 물론 이렇게 더 길게 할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마지막 삽입절 동사예요. 삽입절 동사. 네, 이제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충분히 어느 정도는 안다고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의 그 관념에 관한 건 생각이나 상상, 뭔가 그려보거나 가정 추측하는 것. 그래서 guess, imagine, think, suppose, believe 이 다섯 가지의 동사를 삽입절 동사라고, 물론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내가 알고 있는 건 요 다섯 가지예요. 우리 시험에 가장 많이 등장할 수 있는 것들 있는데 저희는 이제 어순의 변화가 생깁니다. 얘네 이름이 왜 삽입절 동사라고 하냐면 의주동이 원래 간접 의문의 어순인데 의문사와 주어 사이에 do you think, do you guess, do you imagine, do you suppose 이런 표현이 여기 끼어 들어가요. 의문사와 주어 사이에 말입니다. 네. 요거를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니? Where does she live? 그녀가 어디에 사니? 이 두 문장이 있죠. 이거 직접 의문문이죠. 자, 이랬을 때는 평범하게 do you think where she lives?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되고요. 자, 요것이 우리가 1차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이었지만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게 돼요. 의문사가 네, 앞으로 나가게 되어서 의문사 do you think 주어 동사. 다시 한번 의문사 do you think 주어 동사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시죠? 네, 요런 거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한 번의 설명만으로는 절대 이해가 안 되고 여러 가지 예문이나 이제 문제풀이를 통해서 또는 영작을 통해서 여러분 익숙해지셔야 되고, 네, 이제 요 수업이 끝나면 선생님이 자료를 내어 드릴 거예요. 자료를 통해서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되게 여러 가지 간접 의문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이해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